빅뱅 전 멤버 승리와 FT아일랜드 전 멤버 최종훈이 속한 카카오톡 대화방 멤버들이 환각풍선을 이용해 환각 파티를 즐겼다는 목격담이 나왔습니다. 한 매체는 서울 이태원에 있는 한 주점 직원의 말을 인용해 승리 카톡방 멤버들이 2015년 말부터 2017년 초까지 환각풍선을 흡입해 환각 파티를 벌였다고 보도했는데요. 매체에 따르면 해당 주점은 최종훈이 음주운전에 적발되기 전 술을 마신 장소이며 승리 일행은 20대 초중반의 여성들과 짝수를 맞춰와 환각풍선을 흡입하며 술자리를 즐겼습니다. 이들은 이산화질소가 함유된 휘핑가스 캡슐 수십 개 박스를 퀵서비스로 받아 테이블에 펼쳐두고 노골적으로 환각 파티를 즐겼다는데요. 이에 주점 직원들은 여기서 마약을 하면 안 된다고 수차례 경고하기도 했으며 2016년 말부터는 예약 전화가 와도 자리가 없다는 식으로 거절하기도 한 것으로 전해집니다. 일명 해피풍선으로 불리는 환각풍선은 흡입하면 마취감이 느껴지는 이산화질소를 충전한 풍선으로 2017년 6월부터 환각물질로 지정됐는데요. 만약 승리 일행이 이후로도 환각풍선을 사용했다면 처벌 대상이 됩니다. 앞서 승리는 지난 2월 베트남의 한 매체가 승리로 보이는 남성이 한 여성과 투명한 봉지를 흡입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해 환각풍선 흡입 의혹을 받기도 했습니다. 당시 소속사였던 YG엔터테인먼트 측은 문제의 사진은 교묘하게 찍힌 것이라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. 케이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.